호버 어디 갔니? 호버.
시야에 없어요. 보이지 않아요.
아, 호버, 여기 있다. 지금 다 찍어놨어요. 1번 1번 마도 2번 치유예요. 네, 순서대로 갈게요.
네. 들어오네요.
왔어요?
네. 1번 참가 쓰고 들어오네요. 1번부터 바로 갈게요. 환영.
어, 잔다.
1번 빈갑이요. 바로 2번 갈게요. 2번부터. 2번 뛰었어요.
아, 자네.
누나 내가 살릴게.
어,
2번부터 갈게요. 2번 방방이고요.
<clears throat>
아, 또 자.
와.
치유 스턴 갈게요. 끝났네요.
와.
아, 나 마더한테 계속 안 되는데.
1번부터 다시 갈게요. 1번. 아, 이게 빈갑을 켜서, 아, 때릴 수가 없는데, 나는. 그래도 그냥 1번 계속 갈까요? 빈갑 켜도?
떴다. 아, 마더한테 아무것도 못했네요.
그럼 살성 3번 찍어놨어요.
아,
오프는 뺏기겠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나 모르고 출발했는데.
가보시면 갈게요. 제가 빠져서 기지 하나 먹고 올까요? 아, 간파 켰네요.
지금 자부가 돼 있어서요.
예, 3번. 그리고 좀 빠질게요.
싸움에서 한번 이겨야
네, 안 받아. 그래서 지금 다 저 따라오네요.
네, 올라가서 기지 먹고.
반드시 제가 클릭할게요. 클릭하고 다 따라갈게요.
네. 치우님 죽으셨다.
대상이
그럼 또 갈게요.
거리가 멀어요.
암세.
저희 치유님 없어요.
그 치유가 없어서 좀 빠지죠?
알테버리는
아, 부활하셨어요? 6번부터 갈게요.
6번 딸이요.
6번. 딸피.
6번 딸, 아웃.
6번 컷.
1번.
징비 좀 불러주세요. 저 회피 죽어갖고.
1번 갈게요, 1번.
저희도 면제예요.
1번부터 갈게요. 1번. 다 1번 봐주시고요. 충에 썼고요. 철가.
아, 또 매지 자요, 또.
딸,
1번 띄울게요. 한번 봐주세요. 1번 반피.
공격할 수 없어요.
스턴까지. 1번 마비요. 넘어뜨릴게요. 암습 쓸 거예요. 암습. 1번 계속 봐주세요. 1번 커.
아웃. 2번 갈게요, 바로.
네, 2번. 치유 충에 썼고요.
2번 신속.
2번부터.
대상이 멀리 있어요.
2번. 2번 스턴 넣을게요.
아, 저 좀 매지요.
아, 얘 마저다. 아, 2번 딸피인데.
저 수폭이야.
다시 1번 보죠. 1번. 1번 볼게요. 네. 1번부터 볼게요. 1번.
1번 굴렀어요.
네. 1번 계속 봐주세요. 1번 커.
2번 아웃.
바로 2번. 2번 볼게요. 2번. 2번 암습이요. 얘 충에 없고요. 2번 딸피.
미미 조금만 버텨.
2번 스턴. 2번 컷이요. 1, 2번 컷. 3번, 3번. 딸피요. 3번. 3번 뛰어볼게요. 뛰었고요. 3번 딸피, 3번 컷. 2번 일어났고요. 2번 봐주세요. 2번. 2번 컷. 기지 먹을게요. 우선 남부. 제가 위로 올라갈게요. 남부 드셔주시고요. 자, 방어까지
빨리 빠져나가셔야 될 거예요, 아마.
네, 방어까지 들어가 주시고요. 저는 북부 먹고 갈게요. 그리고 제가 보급품
보급품 좀 누가 먹어주세요.
타이밍을 잘 몰라서.
지금,
10분이요.
보급품 내가 먹을게.
얍.
들어오세요. 삼거리 대기하죠, 삼거리.
예, 먹었어요.
네, 정말 주세요.
정 나왔네요.
폭격 나왔다.
미미야, 뒤로.
목좀.
활성도 없어요. 아, 간파가 없어요.
간파 안 되시죠? 제가
애들
들어와요.
한번 쓸까요?
나와요.
들어와요.
나오네요. 1번 다 볼게요. 아, 1번 빈갑이고요. 이거 2번부터 갈게요. 2번.
저 점사요.
<coughs> 2번 암습이요.
네, 참가요.
2번 충에 썼고요.
아, 저 매지요.
2번 한 번만 봐주세요. 2번 한번 뛰어볼게요.
예, 이번 보고 있어요.
죄송해요. 공격 거리가 멀어요.
네. 2번 굴렀네.
아, 충에.
이거 너무 멀리 굴러간다. 스턴이요? 넘어뜨릴게요, 2번.
아, 또 매지.
아, 마비야.
어우, 떴다.
1번부터 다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1번.
네.
폭격 내가 먹었나? 내가 먹었네. 다시 오죠. 네. 이거 빈갑일 때도 그냥 가는 게 낫겠네요. 치유가 너무 안 죽는다. 폭격 하나 있으니까.
아, 마도한테 안 되네.
제가 2번을 볼까요? 1번 점사 같이.
보호품 떴다. 보호품 먹을게요. 이거 그것도 떴죠. 그 뭐야, 아브란인가?
네, 10분에 떠요. 그건 하나씩 주세요.
다 먹었네.
그냥 촉이 있어서 다 안 들어올 거예요.
저 기지 한번 먹고 올게요. 그치?
여기다 깔았네요.
네, 다 가네요.
들어왔어요?
네. 우리도 보내야 되나? 남부에다?
어떻게 됐어요? 1번 딸.
징 좀 불러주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와, 점사가.
포장.
찾을 수 없어요.
아따, 자석길.
이거 모이셔야 돼요.
네, 기지는 다 먹어놨어요. 얘네 아브란은 아직 안 잡네. 예.
네, 지금 경계 쳐서 먹고 있어요.
얘네 지금 흩어졌거든요. 여기 들어오시죠?
경계 있어요, 지금.
다 들어오세요.
2번부터 잡을게요.
1번부터 들어갈게요. 1번 암수. 1번부터.
공격할 수 없어요.
얘 충에 없나 보네.
대상이 멀리 있어요.
1번 컷. 1번 컷.
네, 2번.
2번 충에 썼고요.
아.
2번 약이요.
2번 바꿀게요. 지금 1번 일어났고요. 1번 봐주세요. 1번, 딸피. 1번 커. 4번 볼게요, 4번. 마비어 4번. 4번 커. 2번. 예, 컷. 예.
이게 5번이야?
이거 여기 아브란 잡을까요? 잡죠? 이거 잡아도 들어오나요?
공격할 수 없어요.
저희한테 점수?
네. 치은, 걔네가 많이 쳐놨네.
잡을게요. 이거 쟤네가 친 게 아니라 지네들끼리 이게 때린 건데, 백부장들이?
얘
그럼 안 돼요? 네, 이거 반사예요? 반사예요?
폭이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치은님은 밖에 계셔야 될 것 같은데.
아브람만 점사할까요?
네.
네, 아브람만
역시.
그래야지. 저희도 쏠까요? 그냥 거기다? 남부에다?
지금 3마리 있어요, 3명.
예. 점수에 얼마 안 나, 이거 끝날 것 같은데? 많이, 많이 나네.
잡아가지고. 남부에 한번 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브람.
남부 한 방 써야겠다.
제가 지금, 저 자살할게요.
쏘시고 지원장교 잡아야 돼요.
자살할게요. 남부 쏠게요. 남부 쏘고 있어요. 쐈어요.
2번.
대상이 맞지 않아요.
지원장교요.
저 기지 좀 먹고 올게요.
제가 억을 먹는 거.
북부 먹고 올게요. 아, 나 중수 없네. 계속 풀렸는데.
찾을 수 없어요.
백부장이요.
대상이 멀 시야에 없어요. 보이지 않아요.
애들 다 왔네요.
네.
왔어요, 5번.
제가 견제할게요.
네.
백부장 까세요. 딜러님들.
백부장만 점사할게요, 그러면.
예. 백부장 짜서 이기는 게 더 빨라요. 백부장만 계속 점사하세요. 들어온 애들 제가
네.
견제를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시점에.
결계 신속.
네.
계속, 계속 백부장만 치시면 돼요.
네.
네, 견제하고 있어요, 지금.
연막 한번 쳐놓을게요.
어차피 몹이 때려서 나는,
아, 나이스 공절. 아, 나 떴어. 아, 충이 없는데.
백부장 몇 피예요?
폭격 한 번 더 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우리 두 개
폭격이
우리 포기 없어요.
있는데.
없어요.
아, 없어요?
네.
백부장 몇 피예요?
이거, 지금 25%요.
25%요?
네.
아, 안 돼.
백부장만 까죠?
네. 이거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제수 먹고, 정제수 되시면 정제수 드시고, 점사이신 분은. 저 정제수 먹었어요.
아,
네. 아, 나 정체성 없는데.
연수 개피님 나가시면 안 돼요.
아, 부활 아무것도 안 되는데.
네.
백부장만 무조건 때리시면 돼요. 자부 되시면 자부 하시고요.
바보 아무것도 안 되는데.
네. 저 지금 정제수 먹어서 먹은 시간 동안만, 와,
딸피, 진짜 딸피. 와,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박수.
아, 박수!
아, 기가 막혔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